자, 우리 이제 명사의 세 번째 수업인데 우리 지난번에 가산명사와
헐, 오랜만.
불가산명사를 배웠었어.
맞아요.
자, 가산명사와 불가산명사를 배웠는데 이 불가산명사에 선생님이 물질적 집합명사는 포함이 된다고 했어.
네.
물질적 집합명사 포함한 거야. 그래서 물질적 집합명사도 전부 다 여기에 속한다고 생각해야 돼. 그런데 가산명사라는 건 뭐였어? 셀 수 있는 명사.
있는 명사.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잖아.
없는 명사.
그래서 따라서 가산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와 불가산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는 분명히 달라. 어떻게 다르냐? 가산명사는 셀 수 있지. 셀 수 있으니까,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당연하게도 수로 셀 수 있으니까 수표시어로 수식을 해. 근데 불가산명사는 셀 수 없는 명사잖아. 그럼 못 세겠네?
네.
그럼 뭘로 세? 양으로 세. 그래서 불가산명사는 양표시어로 수식을 해. 자, 간단하다. 사실 수표시어, 양표시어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 돼. 가산명사는 셀 수 있으니까 수표시어, 수를 나타내는 표시어를 수식을 하고 불가산명사는 못 세니까 양을 나타내는 표시어로 수식을 하자. 그런데 이 수표시어, 양표시어 문제가 고등학교에서 내신에서 모의고사에서 너무 많이 나온다라는 거지.
네.
굉장히 좀 쉽다. 사실은 정리를 해보면 굉장히 쉽게 정리를 하고 한 번 정리해놓으면 영원히 내가 기억하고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야. 그래서 자, 기준점을 정하자. 먼저 너희 머릿속에 기준점 분명히 있어야 돼. 가산명사를 수식할 수 있는 건 뭐다? 수표시어다. 불가산명사나 물질적 집합명사를 수식하는 건 뭐다? 양표시어다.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네.
잘 들어봐. 이 조건이 되게 중요한 거야. 선생님이 이 조건이 한번 들어볼게. 가산명사의 특징을 한번 잡아볼까? 얘들아, 가산명사라는 건 봐, 이런 거지? dogs지.
네.
또는 뭐야? 바나나지.
네.
자, 이런 거지. 자, 바나나라는 내가 그때 이런 말을 했었어. 바나나라는 단어를 바나나라는 단어를 네가 영어를 하면서 한 번이라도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죽어도 못 봐. 왜? 바나나라는 명사는 니넨 죽어도 죽을 때까지 볼 수가 없는 명사야. 왜 그러냐면 이 녀석은 가산명사거든. 그럼 가산명사는 한 개냐 두 개 이상이냐에 따라서 만약에 한 개라면 뭘 붙여?
어.
a를 붙일 거고 만약에 이게 여러 개라면 뒤에다 뭘 붙여?
S.
s를 붙일 거야. 그래서 얘는 영어를 하면서 a banana를 보든지 bananas 둘 중에 하나를 본다라는 거야. 이걸 왜 말하냐?
맞아요.
지금부터 말하는 수표시어는 한 개 이상일 때야.
한 개일 때는 수표시어를 붙이질 않아. 수표시어는 뭐 붙이면 돼? 그냥 관사.
A.
A 붙이면 돼. 그러니까 두 개 이상일 때 무조건 수표시어가 나오는 거야. 이해가 됐니? 그러면 이 조건을 한번 맞춰보자. 굉장히 쉽겠죠. 여기에 나오는 수표시어는 두 개 이상일 때 쓰는 거지. 그러면 이 명사 그대로 쓰겠어? 아니지. 이 명사에 뭐가 붙을 거야?
S.
S가 붙을 거야. 근데 불가산 명사의 특징이 뭐였어? a나 s를 붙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러면 잘 생각해봐. 굉장히 쉽게 풀리잖아. 봐. 일단 내가 공부를 다 해놓고 봐. 수표시어가 맞냐? 먼저 우리가 문제 해결을 하고 들어가 보자고. 수표시어가 맞냐? 양표시어가 맞냐? 요렇게 시험이 나온다고 하면 이걸 고민해. 왜? 뒤에 나오는 명사를 보고 니네 고민해. 왜? 이 녀석이 가산명사인지 불가산명사인지 고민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지금 설명해 줬잖아.
S면 수.
고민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고민하는 게 바보 녀석이라니까. 논리가 없는 녀석이야. 만약에 이 녀석이, 잘 봐. 이 녀석이 내가 지금 모르는 명사 나왔어. 선생님, 나는 이 명사를 잘 몰라요. 가산명사인지 불가산인지 몰라요. 그래서 이 문제 틀렸어요. 이런 병신 같은 얘기를 하지 마세요. 근데 분명히 얘기하는데 이 녀석이 만약에 가산명사라면 니네가 알든 모르든 뭐가 붙어 있을 거야?
S.
S가 붙어 있을 거야. 그럼 이 문제 너무 간단하죠.
네.
앞으로 해결할 때 S가 붙어 있으면 이거는 내가 모르더라도 무슨 명사다?
수.
가산명사다.
가산명사.
뭐 고르면 돼?
수.
수표시어. 만약에 S가 안 붙어 있어. 그러면 아, 이거는 수표시어는 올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불가산명사겠구나. 양표시어 고르면 되겠지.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지.
네.
네.
일단 이해됐니?
네.
네.
그러면 독해나 여러 가지 의미를 위해서 우리 이걸 좀 자세하게 오늘 공부합시다. 수표시, 양표시를 완결판을 한번 해봅시다.
오.
자, 그러면 일단 수표시어든 양표시어든 다양한 뜻이 있을 거야. 첫 번째, 많은이라는 뜻이 있어. 많은 명사, 많은 명사 이렇게. 두 번째, 약간의 라는 뜻이 있어. 약간의 또는 뭐 이런 걸 수표시어일 때는 몇 개, 뭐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이런 뜻이 있어. 또는 거의 없는 이란 뜻도 있어. 자, 일단 먼저 수표시, 양표시 형용사로서 다가가 보자. 형용사로서 다가간다면 많은이라는 뜻의 수표시어는 뭐가 있어? 대표적인 뭐가 있어? Many 가 있겠지.
Many.
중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거야. 양표시어는 뭐가 있지 그러면? Much가 있다. 자, 이해가 됐니?
네.
네.
자, 대표적인 양표시어와 수표시어와 양표시어야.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겠지. 우리가 지금 바꿔 쓸 수 있는 걸 배워야 돼, 이제. 그럼 many야. 야, many는 수표시어야, 양표시어야?
수.
수표시어지.
표시요.
Many하고 바꿔 쓸 수 있는 게 머리에 딱 떠올라?
A few? A lot.
아니야. 그거는 좀 이따 배울 수량 표시어야. 그러니까 many하고 완벽하게 바꿔 쓸 수 있는 거 lots of, a lot of 이런 거 아니야. 바로 나와야 돼. 뭐가 나와야 돼? 혹시 기억나는 사람?
Plenty. 아니.
뭐야? 그러니까 정리가 안 돼 있는 거야. 니네가 봐. 내 공부는 뭐라고 했어?
복습.
아는 거하고 진짜 머릿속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거하고 다른 거야.
A number of.
그렇지.
아, 아.
이거 뭐냐면 a number of야.
너무 오랜만에. 아, 아깝다.
자, 이게 머릿속에 딱 떠올라야지. 그리고 이거 배웠었지? A number of 배우면 머릿속에 떠올 게 뭐야?
더 단어.
The 단어 of 딱 떠오르지?
네.
오늘 the 단어 of까지는 하지 않을게. 그거는 수일치. 그치? 주어 동사. 그치? 수일치 10계명에서 너무 자세하게 가르쳐줬으니까 a number of 바꿀 수 있다. 그러면 much하고 바꿀 수 있는 거 있지? 뭐가 있어? An
난 Mount of.
Amount of.
amount of 또 a
A good deal of.
Good deal of. 좀 더?
good 또는 great 똑같아.
네.
이게 큰 차이가 있는 거 아니야? Deal of 이거란 말이야. 자, amount가 양이라는 뜻이야. 이거 수라는 뜻이야. A number of, an amount of, a good deal of, a great deal of 전부 다 똑같은 거야. 이 뒤에는 무슨 명사 와야 돼? 불가산 명사 와야 돼. 오케이?
네.
네.
이 뒤에는 무슨 명사? 가산 명사 와야 돼.
가산명사.
여기까지 정리했니?
네.
자, 그럼 계속 가보자. 여기에서 하나의 개념이 있더라. 어떤 개념이 있어? 제목만 봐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미리 하고 갑시다. 이런 게 있어. 뭐가 있어? 수량 표시어. 보세요. 아, 이거 이 색깔 맞춥시다. 그치? 저걸 했으니 파란색. 수량 표시어라는 게 있다. 자, 제목만 봐도 알 수 있지? 왜? 수표시어라면 뒤에 무슨 명사가 올 거야? 가산명사가 올 거야.
가산명사.
양표시어라면 뭐가 올 거야? 불가산명사가 올 거야.
불가산명사.
그러면 수량표시어 뒤에는 뭐가 올까? 이 녀석은 자가 이름만 봐도 알잖아. 수표시어이면서 동시에 뭐야?
양.
양표시어.
양표시어인 거야. 그러면 수량표시어는 뒤에 뭐가 올 수 있다?
불.
둘 다.
가산명사도 올 수 있고 또 뭐도 올 수 있다?
불가산명사.
불가산.
불가산명사도 올 수 있다. 그러면 자, 많다라는 뜻을 가진 수량 표시어는 뭐가 있냐라는 거지. 자, 세 가지가 머릿속에 떠오르지. 이제 바로 떠오를 수 있을 거야.
네.
첫 번째 뭐가 있어?
A few.
A lot of가 있고.
A lot of. Lots of.
Lots of.
그렇지. 두 번째
쌤 욕했다 방금. Lots of.
lots of가 있고, 세 번째 plenty of가 있어.
Plenty of.
자, 여기서 a lot만 나왔으면 부사지. A lot of까지 나와야 형용사가 되는 거야.
네.
네.
이제 그런 부분들은 또 형용사 부사 가서 배우고요. 오늘 큰 틀을 배울 거니까. 자, 다시 돌아봅시다. 수표시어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 진짜 중요하지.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약간의, 다소간의, 몇 개, 얼마의 이런 뜻을 가지는 수표시어와 양표시어. 이걸 헷갈려하는 친구가 너무나 많다. 마음이 아프게. 여기에서 헷갈리면 이 뒤로는 다 틀리는 거야. 자, 수표시어.
A few.
약간의, 몇 개, 얼마간의, 다소간의라는 뜻을 가진 수표시어 뭐가 있어?
A few.
A few가 있다.
Several.
잘 봐봐. 양표시어는 뭐가 있다?
A little.
A little 있다.
이거 안 써져, 선생님? 배터리 없나 보지.
A few, a few. 몇 개, 약간의. A little. 그치? A little. 약간의, 다소간의, 얼마간의. 자, 그러면 선생님 a few하고 바꿀 수 있는 거 있나요? 이런 느낌으로 좀 바꿔 쓸 수 있어. 그치? Several. 그치? Several. 몇 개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a few는 several하고 약간 완벽히 같은 건 아닌데, 자, 일단 알아둬. 내가 이거 써준 거 뭐야? 얘들아 봐봐. Several 뜻이 뭐라고?
약간
약간의 몇 개라는 뜻이야. 그럼 several 뒤에는 무슨 명사 와야 돼? 당연히 가산명사 와야 돼.
가산명사.
Several 뒤에 불가산명사 올 수 없다라는 거야.
네.
정리가 돼 있어야 돼. 그쵸? 보세요. 그러면 이거 애들이 되게 물어보는 거야, 가끔. 나한테 물어볼 때가 있어. Little이 무슨 뜻이 있지?
정.
작은이란 뜻도 있잖아. 작은이란 뜻도 있잖아.
네.
그럼 막 선생님 a little 나왔을 때 니네도 의문증이 안 되니? 궁금하잖아. 왜? 선생님 little은 작은이란 뜻도 있는데 약간의로 어떻게 해석해요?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야? 잘 봐라. 잘 봐라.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어? 보세요. Boy야 무슨 명사야?
가사.
가산명사.
가산명사야. 그러면 지금 양표시어로 쓰인 거 아니잖아. 그럼 원래 뜻으로 와야지. A little boy. 한 명의 작은 소년. 이렇게 해석해야지.
네.
그 a little 나와 있다고 뒤에 볼 때 지금 명사가 나와 있어. 그럼 이거 맞는 거야. 그때는 무슨 뜻이야? 작은이란 뜻이지.
작은.
한 명의 작은 소년이라고 해석해야지.
네.
그렇네. A little air 이렇게 나와 있어. 아, 그러면 끝난 거잖아 이거는. Air는 무슨 명사야?
불가.
액체, 기체죠?
불가산명사.
기체는 무슨 명사?
불가.
불가산 명사. 그때는 a little이 뭐야? 약간의, 약간의 공기만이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지.
네.
그래? 이런 건 너무나 당연한 거다. 자, 가봅시다. 이것도 체크해 주셔야 돼요. 내가 순간 헷갈릴 수 있으니까. 보세요. 이제 어찌 보면 이 부분 진짜 재밌는데 일단 여기까지 먼저 가고 할게요.
네.
거의 없는, 거의 없는 이라는 수표시하고 거의 없는 양표시가 있어. 거의 없는 수표시 어차피 제일 많이 나오는 거지. 뭐야?
Few.
Few. 그치? 양표시어는 little 이 되는 거죠.
Little.
오케이?
네.
그러면 이거는 사실 수량 표시어이기도 한데 잠깐 봐. Further study 한번 해볼까? 조금만 더 나가보자. 조금만 더 나가보자. 자, 얘들아 봐봐. 이거하고 똑같은 건데 개념이 약간 뜻이 달라. 매우 적은이라는 뜻이 있는데 봐봐. 요런 거야. 이거 좀 참고로 해봐. Very few가 맞냐? Very little이 맞냐? 요런 시험도 나오거든. 그럼 이거는 사실 봐봐. Very 빼고 생각해도 돼. Few가 맞냐 little이 맞냐 그러잖아. 그럼 뒤에 명사를 보고 뒤에 가산명사랑 very few 고르면 되겠지?
네.
불가산명사를 보고 very little 고르면 되겠지? 그래서 very few가 맞냐 very little이 맞냐 이런 문제 나오거든. 이건 뭐야? 뜻이 매우 적은 이런 뜻이야. 자, 이거는 참고로 알아도 이것도 very little도 매우 적은 이런 뜻이야. 근데 시험 문제 푸는 건 아무 지장이 없어. 수표시 양표시니까 의미 너희들 독해하면서 의미 파악을 위해서 very few는 매우 적은, very little은 매우 적은 이 정도로 해석하실 때 깔끔하게 됩니다. 근데 further study 한번 가볼까요?
네.
조금만 더 가보자. Further study 가서 이런 의미로 나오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수표시어 양표시어를 조금 응용해가지고 이런 문제가 나와. 이런 문제가 나와. Few, 이런 문제. 자, fewer가 뜻이 뭔데? er 붙어있지. 무슨 급이야?
비교급.
비교급. 그래서 뜻이 뭐야?
더 적은.
더 적은. 그러면 봐봐. Few의 비교급 만들었지? little의 비교급이 뭐야?
Little.
Little.
중학교 1학년을 잘 다녀야 한다니까? little의 비교급을 모르는 애들이 내가 진짜 정말 충격적이야. 뭐야? 봐! 오, 뭐씨. 뭐야? 와. 이거 충격적이라니까 내가? Little, less 아니니?
뭐지? 아. 아하.
Least.
아.
적은, 더 적은, 가장 적은. Little, less, least.
재밌네.
이걸 중학교 1학년 때 배워야 돼. 이걸 안 배운 거야. 내가 마음이 아프겠어, 안 아프겠어?
아파요.
아프지. 그런데 이 문제를 낸다고 그래서 이거 further study야. 이 문제를 보면 있잖아요. Fewer나 less나 뜻이 뭐야? 더 적은.
더 적은.
그런데 봐봐. 이걸 알고 있어. 이 문제 공짜 아니니?
네.
공짜잖아. 어떻게 공짜야? 아! Fewer, 일단 few의 비교급이네. less는 little의 비교급이네. 그럼 똑같은 문제 되는 거죠. 뒤에 명사 봐서 가산명사라면 뭐 골라라? Fewer 골라라. 불가산 명사라면 뭐 골라라? less 골라라 되니?
네.
그것도 아니다. 뒤에 s 붙어 있으면 뭐 골라라? Fewer 골라라. S 안 붙어 있으면 뭐 골라라? less 골라라. 이렇게 풀어도 되잖아. 됐어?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됐어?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보세요. 이거 적고 다 적었지?
네.
안 적었는데.
응?
Less.
이제 잘 봐. 잘 봐. 이제 봐. 수량 표시어가 많은이라는 수량 표시만 있는 게 아니야. 약간의 몇 개의 얼마의 다소간이라는 수량 표시어가 존재하더라. 요런 걸 나타내는 수량 표시어도 존재하더라라는 거야. 그치? 수량 표시어. 그러면 마찬가지겠죠. 이 녀석도 수량 표시어 얼마의 다소간에 몇 개라는 수량 표시니까 뒤에 무슨 명사 오겠니? 가산
동사.
명사.
명사도 올 수 있고 또
불가산.
불가산 명사도 볼 수 있어요.
불가산 명사도 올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수량 표시어 약간의 얼마의 다소간이라는 뜻을 가진 수량 표시는 뭐가 있냐?
정.
Some하고 any가 있어요.
Any.
근데 이거는 요 녀석과 많이 달라. 요 녀석과 요 녀석은 많이 달라. 공통점은 뭐니? 가산 수량 표시니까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다 올 수 있다. 가산명사, 불가산명사 다 올 수 있다는 공통점은 있지?
네.
당연하죠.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죠. 근데 있잖아. 봐. A lot of, lots of, plenty of는 막 바꿨어도 돼. 어떤 조건이 없어. 그냥 같은 거라고 보면 돼. 근데 some하고 any는 틀려. 쓰임새가 달라. 쓰임새가 분명히 다르단 말이야. 어떻게 다른다고 했지? 자, 기억나지? Some은 어디에 쓰인다?
긍정 부정? 긍정.
긍정.
긍정문에서 쓰인다. Any는 어디에 쓰인다?
부정.
부정.
부정문에서 쓰인다. 자, 예를 들어봐.
자, 배운 김에 한 번에 배웁시다. 자, 다시 가보자. 이거 완전히 하고 갑시다. Some은 언제 어디에 쓰인다고? Some은 어디에 쓰인다고?
긍정. 긍정.
긍정문. Any는 부정문.
부정.
근데 부정문뿐만이 아니라 의문문, 조건문에서도 쓰입니다. 조건문이라면 만약 뭐뭐 한다면 if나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이런 문장을 말하겠죠, 기본적으로.
네.
그래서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에서 쓰이게 된다. 그렇지? 자, 봅시다.
네.
그러면 이 문장 볼까? I have, 나는 야, 돈 좀 가지고 있어. 돈 좀 가지고 있어. 원래는 some any가 아니라 약간의 돈이 있어 하면 뭐 쓰면 돼, 원래? A little 쓰면 되겠지. 이해가 됐니?
네.
왜? 돈을 셀 수 있어, 없어? 없잖아.
없어요.
불가산 명사잖아. 그럼 명사편에서 너무 자세하게 했지?
네.
그래서 I have a little money. 나 돈 약간 있어. 이렇게 해도 되지만 수량 표시인 some하고 any를 쓸 수 있다. 그런데 문장을 한번 살펴봐. 이거 무슨 문장이야? 긍정문이지. 부정문 아니지.
네.
그러니까 당연히 뭐 써야겠니? I have
Some.
some money. I have some money. 나 돈 좀 있어. 근데 나 돈이 없어. 나 돈 없어. 라고 하고 싶어. not이 붙어 있지. 무슨 문장이야?
부정.
부정.
부정문이야. 그렇지? 부정문이니까 당연히 some이 해야 돼, any 해야 돼? Any money. 난 돈 없어. 어떤 돈도 없어. 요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있잖아요. 잘 보세요. 일단은 먼저 원리를 잘 생각해요. 자, 머릿속에 기억했지? Some은 언제 쓴다고요?
긍정.
긍정.
긍정문. Some은 긍정문에 쓴다. Any는 언제?
부정,
부정문,
부정문
의문, 조건.
의문문, 조건문에 쓴다.
조건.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부정문을 봤어. 의문문을 가볼까? Do you have
Anyone.
some any? 자, 어떤 문장이야? Do you have blank money? 자, 의문문이잖아.
네.
그렇지. 의문문이니까 당연히 의문문이니까 뭘 써야 돼? Some을 써야 돼? Any를 써야 돼?
Any.
Any.
Any를 써야 돼. 그렇지. 잘 보세요. 근데 이제 여기서 엄청난 문제가 발생해. 왜 문제가 발생하냐면 봐. 의문문이라서 원칙대로 돼. Any를 골랐어. 그런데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지.
긍정.
정답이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거지. 왜? 너에게 답을 요구하는 건 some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지. 어, 봐봐. 원칙에 어긋나잖아. 이제부터 진짜 원칙에 엄청나 어긋나잖아. 부정문까지는 항상 그래. 그런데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분명히 의문문이야. 의문문에서는 some을 써야 돼? any를 써야 돼?
Some. Any any.
Any를 써.
Any.
아, 빨리 머릿속에 저걸 집어넣어.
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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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
이거 헷갈리니까. 자, 다시. Some은 언제 쓴다?
긍정.
긍정문. Any는 언제 쓴다?
부정.
의문문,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
의문문이니까 당연히 뭐 써야 돼? Any 써야 돼.
Any.
그런데 이게 답이 some이라고. 왜 이런 일이 발생하냐면 아주 굉장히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
권유?
여기서 한 가지씩 예외가 있어. 어떤 예외가 있냐면 봐. 의문문인데
부탁.
의문문이 그렇지.
아,
권유나 부탁의 의문문이야. 자, 권유나 부탁의 의문문이야. 그럴 경우에는 권유나 부탁의 의문문일 경우에는 some을 사용해. 아, 너무 중요하죠. 그냥 의문문이나 권유나 부탁의 의문문은 some을 사용해. 잘 봐. 이 문장을 여러분들 잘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하는 말을, 선생님이 하는 말을 이 문장을 완벽히 이해하셔야 돼. 그래야 오늘 시간에서 아, 내가 진짜 제대로 알았다가 되는 거야. Do you have any money? 이것도 맞고 do you have some money도 맞아. 둘 다. Any money로 했을 때는 원칙대로 한 거지.
네.
권유나 부탁을 해, 안 해? 안 해. 단순히 뭐 한 거야?
물어보.
물어본 거야. 야, 너 돈 있냐? 봐봐. 그리고 왜, 야, 너 돈 있어? 어, 있구나. 그냥 가는 거야.
그래? <laughs>
야, 너 돈 있냐? 어, 없어? 어, 그렇구나. 가는 거야. 근데 봐. 우리는 봐봐. 생각해봐. 야, 너 시계 있냐? 너 핸드폰 있냐? 야, 너 돈 있냐? 야, 너 핸드폰 있어? 왜 물어봐?
시간 물어보려고.
어, 뭐 좀 물어보려고, 먼저 부탁하려고. 야, 돈 있냐? 이거 물어보는 이유는 100에 내가 야, 너 돈 있냐? 라고 100번 물어보면 99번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100번 전부 다 뭐야? 야, 돈 있냐?
돈 빌리려고.
돈 빌리려고. 뭐 하려고? 내가 뭐 하려고? 부탁하려고 물어보는 거야. 그렇지? 그래서 잘 봐. 이거 부탁의 의문문이란 말이야. 그래서 원래는 do you have any money가 맞지만 이런 경우는 드물다. 거의 나오지 않아. 너 진짜 돈이 있니 없니? 그게 궁금해서 물어보는 경우는 없어. 야, 돈 있냐? 그래서 내가 some으로 썼다라는 건 봐. 이미 some으로 썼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너 돈 있으면 나한테 빌려줘.
빌려줘.
하란 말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야. Do you have some money? 야, 돈 좀 있으면 빌려줘. 이 말이야. 이해가 됐니?
네.
이해가 됐어?
네.
어, 이 부분 되게 재밌는 거야. 다. 이건 마찬가지죠. 자, 뭐지?
Like.
Like
거.
coffee.
Would you like coffee? Would you like coffee? 자, 원래 커피 쓸 수 있어 없어? 아, 이런 거 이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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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왜 미국 애들은 실제로 커피를 a coffee 이렇게 할 수 있어. A cake라고. 근데 아직은 원칙상 어긋나니까 구어체야. 구어체는 안 가르쳐 줄게 일단. 당연히 봐봐, 커피를 못 세잖아. 그럼 봐. Would you like some milk? 자, would you like some milk? 무슨 뜻이야? Would you like, 이거 분명히 봐봐. 어? 아이, 벌써 써버렸네.
<laughs>
벌써 써버렸네. 아니 봐봐. Would you like some milk? Would you like any milk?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분명히 무슨 문장이야?
의문문.
의문문이야. 그럼 원래는 뭐 써야 돼? some 써야 돼? any 써야 돼?
Any 써야 돼.
any 써야 돼. 그런데 이 문장은 뭐야? Would you like 무슨 뜻이니? 야, 뭐뭐 하고 싶어? 뭐뭐 하고 싶어? 뭐뭐 할래? 이런 말이야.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뭐뭐 할래요? 뭐뭐 할래? 뭐뭐 하고 싶어? 뭐뭐 할래? 이런 말이야. 뭐뭐 하기 원하니? 지금 뭐 하고 있어 이거? 대표적인 뭐야?
권유.
권유의 의문문이야. 더 먹을래? 우유 좀 더 먹을래? 그래서 커피 좀 더 먹을래? 스테이크 좀 더 먹을래? 이거 권유의 표현이란 말이야. 그래서 그치. 당연히 some을 써야 돼? any를 써야 돼? some을 쓰는 거야. 의문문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왜 권유야? 이게 왜 선생님 이게 왜 권유라고 했니? 이게 왜 너희들 혹시 아니?
먹으라고 하는 거여서.
아니 봐봐, 그때 했잖아. 저거. 저게 왜 뭐뭐 할래? 무슨 그런 뜻이 돼? 선생님이 알고 있기로 이거. 그때 그랬죠. 우주 기억나?
우주?
우주.
우주.
우주가 나의 거.
아,
야, 우주가 나의 건데 우유 정도 못 사주겠니?
뭐야? 뭘?
Would you like her? Would you like?
대박. 대박.
야, 내가 야, 이 정도 집이 내 건데 안산이 내 건데 우유 한 잔 못 사주겠니? Would you like a coffee? Would you like a steak? Would you like, 아니 이거 would you like 이게 이런 표현이라니까. 우주가 나의 거야. 커피 한 잔 사줄게.
사주세요.
뭐 이런 말이죠. 그렇죠? 앞으로 이런 거 하지 마.
네.
죽여버릴 거야 그냥. 웃지도 마. 앞으로 이런 거 할 때 웃지도 마.
하하하하.
이 나쁜 새끼들. 자, 봅시다.
자, 봐봐. 그러면 any는 없냐? any도 한 가지 이유가 있어. 잘 봐. 잘 봐라. 잘 봐. any는 원래는 어디에서 쓰이지?
부정문, 의문문, 조건문.
부정문에 쓰여.
부정구문 조건.
근데 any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미국 가서 시험을 딱 보는데 선생님께서 앞에 나와서 이렇게 써주는 거야. Any boy can do it. 딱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근데 일단은 이 말이 말이 안 되죠. 우리는 어법적으로 왜요? 이 문장 어떤 문장이야? 부정문이야? 의문문이야? 조건문이야? 아니지. 그런데 왜 any가 쓰였어? 이거 긍정문에 쓰이는 거잖아. 그러면 이거 잘 봐. Any boy, any가 무슨 뜻이라고? 몇 개의 약간의 이런 거잖아. 그래서 야, 너희들 중에 몇 명은 할 수 있을 거야. 나머지는 못하고. 악담하시는 거니? 아니지. 근데 뭐라고 얘기 선생님이 이런 거 알아두라고 했지. any가 만약에, 그치? 긍정문에서 쓰이면 원래는 안 쓰이지만 긍정문에서 쓰이면 어떤 뭐뭐라도 뭐든 정도로 해석을 해야죠. 약간의 몇 개가 아니라 어떤 뭐뭐라도 뭐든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그래서 any boy can do it 이렇게 나오면, 그치? 누구라도 어떤 아이라도 너희들 할 수 있다. 이렇게 의미가 되는 거죠. 자, 이해가 됐습니까? 이 새끼들이 지금 목 아파 죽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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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해됐어 안 됐어? 깔끔하게 이해됐어? 좋습니다. 그러면 요만큼에서 우리가 일단 정리하고 나중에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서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하자.
네.
오케이.